안녕하세요. 한국트라우마 스트레스학회 회장 백종우입니다. 어, 서울시 자살예방센터, 이 코로나 시기에 서울시민의 마음을 어, 정말 중심에서 열정적으로 위로하셨다고 생각됩니다. 어, 이제는 또 서울의 중심으로 옮겨서 어, 더 가까운 곳에서 또 많은 분들에게 어, 힘을 주시기를 기대해 봅니다. 축하드립니다.
서울시 자살예방센터의 확장 이전을 축하드립니다. 자살을 시도했던 제 환자의 이야기를 듣고 충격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. 선생님, 단 한 명이라도, 단 한 명이라도 제 이야기를 들어주었다면 제가 뛰어내리지 않았을 겁니다. 어, 정신과 의사로서 너무 미안하더라고요. 저도 귀로 이야기를 들었지만 마음으로 이야기를 못 들었다는 이야기잖아요. 여러분이 하는 일은 어떤 것인가요? 누군가의 삶에 작지만 작은 희망을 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우리 존재의 이유가 되지 않을까요? 여러분이 툭 던지는 한마디, 눈빛, 표정, 말투, 이게 누군가의 삶에는 정말 아플 정도의 정말 힘든 감정 기억이 될 수도 있고, 다시 내가 살아서 이 세상으로 돌아가야 되겠다는 긍정적인 감정 기억의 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런 귀한 삶을 살고 있는 여러분들, 우선 여러분이 더 건강하고 행복해지시길 바라고, 그걸 통해서 여러분 센터가 나날이 더 발전해서 우리 서울 시민들의 행복을 담당하는 그런 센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십니까. 대한신경정신의학회 이사장 오강섭입니다. 오늘 서울시 자살예방센터의 새로운 큰 출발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서울시 자살예방센터는 오랜 기간 상담전화 운영 등 다양한 활동으로 서울시민의 생명지킴이 역할을 수행하여 왔습니다. 이번 새로운 큰 출발식을 기점으로 더욱 한 단계 도약하여 다양한 활동을 통하여 서울시민의 자살 예방에 중추적 역할을 해주실 것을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안녕하세요. 서울시 자살예방센터의 새롭고 큰 출발을 축하드립니다. 이곳이 마음 아픈 시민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공간이었으면 좋겠습니다. 김현수 센터장을 비롯한 선생님들, 어, 이천이십이 년에도 건강하시고 복 많이 받으세요.